일 번 x가 삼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여기 주어졌죠. 그러면 양변에 사를 더하게 됩니다. 여기도 사를 더하고 여기도 사를 더하게 됩니다. 그러면 좌변은 x 더하기 사라고 쓰시면 되고요. 우변은 칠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변에 똑같은 숫자를 더하거나 빼거나 뭐 그럴 때 부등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x 더하기 사는 칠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x가 삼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에서 이번엔 양변에 이를 빼게 될 거야. 여기도 이를 빼고 저기도 이를 빼자. 그러면 좌변은 x 빼기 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우변은 삼에서 이를 빼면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숫자를 빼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죠. 그래서 이 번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삼 번입니다. x가 삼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에서 자, 이번에는 자, 양변을 제가 아, 마이너스를 먼저 곱해볼게요. 자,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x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자, 양변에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는 바뀌어야 돼요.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엔 이로 나눌게요. 여기서 이제 이로 나누자. 자, 여기다 써야 되겠다. 자, 여기 부등호가 바뀐 이유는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기 때문이야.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 네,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가 바뀌었고요. 그럼 여기 양변에다가 이번에는 나누기 이를 해줄 거야. 나누기 이를 해줄 거야. 자, 나누기 이를 해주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지금 양수 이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요 나누기 이는 곱하기로 표현하면 이게 이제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은 거거든요. 네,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은 의미입니다. 따라서 자, 양변을 이로 나눴다는 얘기는 양수를 곱했다는 얘기랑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부등호는 역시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래서 아, 여기서 하나 더 아셔야 될 거는 자, 음수를 곱할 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네, 나누기 역시 곱하기랑 같은 의미잖아요. 나누기도 곱하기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바뀐다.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는 곱할 때만이 아니라 음수로 곱할 때나 나눌 때 어, 부등호를 바꿔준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네, 뭐 됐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양수 있죠? 양수 플러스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할 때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양수는 양수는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바꾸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사 번입니다. 자, x가 삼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양변에 십을 곱해줄 거야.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해줄 거야. 그러면 이제 밑에는 십 엑스가 되겠고 우변은 삼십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는 절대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를 또 뺄 거야. 여기도 이를 빼고 여기도 이를 뺄 거야. 그러면 얘는 십 엑스 빼기 이가 되고요. 얘는 이십팔이 될 거야. 그리고 똑같은 숫자를 뺄 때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겠죠. 그래서 얘는 이십팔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